2023년, 2024년 계묘년 갑진년 동안거 해제 법문에 있어서 반드시 조금 짚고 넘어가야 할 법문이 있어요. 1월 15일 동안거 해제를 했더라면 조만간 2월에 영등달을 맞이를 해요. 영등달은 제석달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언제 어느 때부터인가 2월을 영동달이라고 해요. 없는 말이 나타났어요. 영동달의 개념은 없는 것입니다. 영등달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등달, 이것은 이제 제주도에서 나타난 것이고, 제석달, 이것도 이제 그 1년의 제를 드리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그 영동달, 이 언이 어디서 나타났나 들어가 보니까 영은 동쪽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 영동달이라는 건데, 고유의 그 명칭은 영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등이나 영동이나 생장수장의 그 활동의 주체의 에너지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그 영동달의 개념, 동서의 영동달의 개념이 맞아들려면 무엇이 뒷받침되어야 하는가? 남북 운용의 주체, 그 남북은 운용의 주체로서 중심잡이 질량이 잡아줄 때 가능한 것이에요. 중심잡이가 중심잡이로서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하면 영등달이건 영동달이건 많은 문제가 있어요. 생장수장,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사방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얘기를 계속 해왔죠. 그러면 사방의 개념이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삼라만상 물질세계 밝은 우주에는 사방의 개념이 정확하게 바로 섰다라는 얘기죠. 남북은 중심잡이로서의 운용의 주체로서 자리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운용의 주체로 자리했을까? 생장수장 활동의 주체 동서가 그 행위를 다할 수 있도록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것이죠. 그만큼 운용의 주체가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자, 그 제주도에서는 바람과 비의 여신 제석, 제석이라는 것은 영등할미라고 그래요. 영등할미. 제주도에서 있는 영등할미가 들어서서 그 2월 보름 동안 머물다 가는데 이 시기의 날씨 여부에 따라 한 해의 농사와 어획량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때는 육생다리 육생시대, 어부들은 어획량이었고 그 농부들은 풍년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죠. 그 기후의 변화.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늘에 맡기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시대가 육생다리 육생시대. 모든 걸 하늘에 맡기고 살아갈 수 없는 그 시대를 가리키는 것이에요. 영, 신령영자에 오를 영등달. 그러면 1월에 동안거가 지나면 2월에 영등이 시작돼요. 오를 등자라는 것이죠. 신령스러운 기운이 오른다. 어디에서 오를까? 그것은 바로 동쪽에서부터 오른다. 해가 동쪽에서 떠 중쪽을 거쳐 서쪽으로 지는 이 동서의 개념은 그 활동주체 생장수장의 개념을 갖고 있고 인간 삶에 가장 밀접한 관계를 주어지고 있다. 그래서 영등달, 제석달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10월 15일 시작돼서 11월 15일, 12월 15일, 1월 15일까지 3개월, 석 달 열흘 동안에 동안거 어떻게 안주하며 다가올 그 삼진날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공부해 나가야 하는 기간이 그 동안거라 얘기를 했어요. 다시 말해 봄, 여름, 가을, 겨울 생장, 수장의 근본에 있을 때 가을에 수확한 수확량을 어떻게 쓸 것인가, 쓰임을 다해야 하는 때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의 그 한 해의 흥망성쇠는 석 달 열흘 이 동안거에 달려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에요. 준비를 해나가라. 꽃피는 춘삼이 찾아올 테니까. 그리고 이제 그 1월 동안거가 지나서 찾아오는 영등의 개념은 그 올 2023년 그대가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았는가, 행의 결과에 따라 빛을 비춰주는 에너지가 틀리다는 것이에요.
내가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이는 건 저승의 위계가 이승에 투영되고 이승의 공적이 저승에 반영되는 바라. 얼마만큼 이 반영되는 에너지가 많이 있느냐. 그것이 공적이라는 차원이죠. 누구에게나 영은, 영등은, 신령스러운 기운은 떠오릅니다. 어디에서 떠오를까요? 동쪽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이죠. 봄의 개념을 주어지는 것이에요. 봄의 개념이 주어지기 이전에 영등달이 자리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영동달의 개념, 어찌 보면 다르질 않습니다. 모든 기운, 해가 동쪽으로 떠서 중쪽으로 거쳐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해의 비침이 얼마만큼 강하느냐. 이 해는 선순환의 기운, 위에서 위, 천상에서 이 지상으로 비치는 내리쬐는 햇살은 하나님의 사랑이라. 이 사랑의 기운 누가 먼저 많이 받아 하나의 농사에 그 밑바탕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인가. 자, 이 육생의 일환으로서 날씨의 변화는 기후의 변화이자 인기의 변화로서 운용주체 중심잡이는 활동주체 생장수장이 무엇인지에 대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운용의 주체 중심잡이, 이 중심잡이는 남북은 중심잡이는 운용의 주체로서 자리하고 있는데 이는 지도자들을 가리켜요. 남북은 지도자라는 얘기예요. 이 지도자들이 얼마만큼 어떻게 중심을 잡아주느냐에 따라 활동주체 생장수장, 이는 만백성이죠. 동에서 중촉을 거쳐 서쪽을 이룰 때까지 봄, 여름, 가을까지의 그 행위를 다해 그 수확의 열매를 어떻게 맺느냐에 따라 있는 것이죠. 결국은 뭐예요? 운용의 주체, 중심잡이가 있기 때문에 활동의 주체, 생장수장이 있는 것입니다. 둘이 결합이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지금 이 기후의 변화가 심각해요.
남북 그 중심잡이 질량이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니 동서 생장수장의 그 기후의 변화로 인해 갖고 인간의 삶 이루 말할 수 없는 변화를 일으켜 두려움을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육생의 일환으로 우리 이렇게 볼 수 있다면, 인생의 이안으로서는 우리는 반도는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의 중심을 이어나가는 자리로 자리하고 있어요. 해양 세력, 격가지의 핵심 미국의 그 기운을 받는 일본 열도, 이는 해양 세력으로서 자리하고 있는 것이고, 또 압록강 두만강 이후의 그 핵심 몸통 중국과 가해 몸통 소련은 대륙 세력으로서 자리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결국은 뭐야? 이 반도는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의 중심을 얼마만큼 잘 잡고 나가느냐에 따라 갖고 동서, 동쪽에서 해가 떠 중쪽 그 핵심 몸통 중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따라 갖고 서쪽 가지의 열매를 어떻게 맺느냐는 결과물이 나올 것이에요. 아주 중요한 사안이라는 것이죠. 중심잡이가 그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중심을 잡아나가야 하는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 몸통은 풀이를 통해 몸통이 살아나 가지의 열매를 맺는 것이고, 열매 맺는 가지의 열매는 다시 해양 세력을 통해 두둑에 거쳐 뿌리로 들어오는 이 순환은 해양과 대륙의 순환이 같이 이루어질 때 하늘의 문이 열린다고 그랬어요. 모든 육생량은 태평양을 거쳐 두둑을 통해 뿌리로 들어왔어요. 해양을 통해 갖고. 그러면 모든 육생의 문명이 지금 뿌리에 많이 걸쳐 있어요. 왜 K-팝으로 열광할까? K-문화가 왜 세계적으로 열광하는 것일까? 예전에 우리가 김치찌개 하나 먹으면 어느 나라에서는 니니는 잡탕찌개, 섞어찌개 그렇게 더러운 것을 섞어서 먹는다고 손가락질까지 했었어요. 그리고 왜 쌀밥을 먹는데 쌀밥에 왜 물 말아 먹느냐까지 했었어요. 이제 그러한 문화가 이제는 우리의 삶으로 인해 아, 저렇게 쌀밥에 물까지 말아먹고 김치찌개 섞어찌개를 먹기 때문에 저들은 독단적인 삶을 살기보다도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의 손을 자꾸 나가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인가? 그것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중심잡이 질량이 이러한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의 중심을 잡아나가지 못하면 생장수장 활동의 주체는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해 이루 말할 수 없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게 영등달, 제석달이 주는 의미예요. 영등달이라고 하지만 영은 분명히 동쪽에서 떠오릅니다. 누구를 위해? 만백성을 위해. 이 빛을 어떻게 받아서 활용해 그 쓰임을 다하느냐가 관건인데, 쓰임을 다하기 위해 남북 운용의 주체 중심잡이가 그 행위를 다해 나가야 돼요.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의 중심을 잘 잡아나가야 하는데, 모든 육생물질은, 육생문명은 해양 바다로 돌아왔으니 육생량의 정신량을 부과시켜 그 대륙 횡단 열차로 몸통을 통해 가지로 그 쓰임을 다하는 에너지량을 올려보내줘야 한다는 것이고, 그게 바로 올해부터 최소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재밌어요. 1월 1일은 설이에요. 설렌다 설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 우리 설은 한겨울 동안거 중심에 설에 무엇을 먹습니까? 떡국과 만두를 먹는 것이죠. 이 떡국은 신쌀로 하는 것이죠. 없는 곳에 긴긴 밤. 물론 육의 에너지를 섭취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동안거는 하나의 긴 터널도 같다. 이 터널을 벗어나면 밝은 해가 쏟아나는 영등달이 다가올 것이다. 그러니까 영등달을 기대하기 위해 떡국이라는 방편을 쓴 거죠. 육의 방편과 인기의 방편을 같이 쓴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 만두가 참 재밌어요. 이 만두는 그 겨울 내내 묵혀졌던 영양가 있던 모든 음식물을 만두에 싸서 먹습니다. 묵혀진 음식을 먹는 것이죠. 왜? 뿌리 민족은 묵혀진 민족, 인류에서 최고의 오래된 민족. 그러니까 우리는 푹 삶은 것, 푹 고운 것, 된장, 고추장, 간장을 먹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그 한겨울에 소모시킨 에너지를 보충시키기 위해 나머지 남은 겨울철에 남은 음식을 싸서 먹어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이죠. 그게 만두의 개념이라. 그래서 설은 자시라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자시는 하루의 기운이 바뀌는 때를 가리켜 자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설은 1년의 기운이 바뀌는 계묘년과 갑진년의 기운이 바뀌는 때를 가리킨다. 그래서 설은 자시와도 같다. 그러면 2월 2일 영등달은 축시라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루의 시작을 기다리는 때가 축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때가 영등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 영의 등불이 솟아오를 때 그 등불 누가 먼저 어떻게 깨끗이 받아 먹을 수 있느냐. 영의 등불은 선순환으로서 천지어버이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며 살아온 자가 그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 먹을 수 있는 것이지. 사랑이 무엇인지 말로만 사랑을 외쳤던 이들은 진정으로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 먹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 2월 2일 영등이 뜨면 3월 1일에서 3월 3일은 인시라. 하루가 시작되고 하루가 시작됨으로 인해 날이 밝기 시작하는, 그러니까 영등은 이미 온누리에 비춰갖고 여명을 주기 시작한 때가 인시라는 것이죠. 사람의 생기가 불어나고 하루의 일과가 시작됐으니 생장수장 결과를 위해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하기 위해 준비하는 그 시간이다. 그때는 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은 행의 현장은 나를 위해 살아가는 곳이 아닌 너를 위해 살아가는 곳이고 숱한 인연을 만나는 곳이라. 모든 문제는 왜 사회에서 일어나는 것인가? 왜 사회에서 모든 문제가 일어나는 것인가? 지금 우리는 가계 차원을 잘못 갖고 있어요. 사회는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곳인데 나를 위해, 나 먹고 살기 위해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하다 보니까 인연은 무엇을 통해 만나요? 육생량을 통해 만나. 그러니까 육생량을 통해 만나면 문제는 어디에서 일어나요? 이 육생량으로 인해 일어난다고. 내가 너보다 더 가지려고, 내가 너보다 더 가져야만 내 자식, 내 부모, 내 형제 잘 먹고 잘 사니까.
너보다 내가 더 갖기 위해 각축장이 되어버리니까 충돌의 현장이 되어버리는 게 행의 현장이라는 것이에요. 행의 현장의 개념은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먼저 주고 후에 받는 개념이 뚜렷하게 자리한 곳이 사회예요. 그럼 먼저 주는 이들이 누구라 할 수가 있어요. 운용의 주체 중심잡이 질량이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것이죠. 그들이 먼저 줘야 하는 것이에요. 상층으로서 살아가는 이들이 먼저 줄 때 아쉬워 찾아가는 이들이 먼저 받아 먹고 나의 에너지를 생성시켜 그 후에 상층의 에너지를 부여해 주는 것이에요. 그게 나무순환법이에요. 정확히 나무순환법. 이 개념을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회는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하나같이 나를 위해 살아가려 하다 보니까 충돌이 다 잦아져. 이 충돌은 뭐예요? 표적이라는 것이죠. 네 어떻게 살아갈래? 어떠한 문제가 어떻게 해서 왜 일어났느냐? 이것을 깨우침을 주기 위해 일으키는 게 충돌인 것이죠. 충돌은 사랑하지 못할 때 일어나는 일련의 과정인 것이죠. 사랑은 먼저 주고 후에 받을 때 느끼는 게 사랑이라. 물론 이 사랑의 개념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겠지만 진정으로 사랑받는 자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사랑받는 자는 2월의 영등의 달이 솟아나면서부터 그 햇살의 사랑을 어떻게 많이 내가 받을까? 계묘년 한 해 동안에 얼마만큼 내가 사랑을 하며 살아왔는가? 사랑을 한 자만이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이라. 진정 영등달의 빛을 받고자 한다면 사랑의 개념을 바로 해야 하는 것이고, 사랑 행위를 바로 해야 하는 것이고, 사랑 행위를 바로 하고자 한다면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의 개념을 바로 일으켜야 하는 것이며, 그 선순환의 개념이 살아있는 곳이 바로 행의 현장 사회인 것이고, 행의 현장 사회는 이로운 운용의 주체가 아쉬워 찾아오는 활동의 주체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쉬운 활동의 주체는 이로운 운용의 주체를 만나 자기의 아쉬운 에너지를 충족시켜 가면서 그대도 성장해 나감에 따라 이로운 운용의 주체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잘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5월 5일은 진시라 할 수 있는 것이고 7월 7일은 대낮, 오시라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7월 7일 넘어 8월 15일은 한가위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왜 한가위일까요? 수확을 한단 말이에요. 오곡 백가를 수확을 해 그 대자연의 기쁨, 대자연의 감사의 축원을 울리는 곳, 그때가 추석이에요. 조상의 차례를 지내는 개념은 내 욕심의 개념이라 그 조상이 있는 것도 천지 대자연이 있기 때문에 조상이 있는 것이라. 이 추석의 개념은 천지 대자연의 축원을 드리기 위해 정확히 8월 15일에 자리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또 1월 1일 날 만두와 떡국을 먹는 반면에 추석은 송편을 먹어요. 이 송편에는 뭐가 들어가요? 하나에서 수확한 각종 씨앗이 송편 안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 씨앗을 먹는 것이죠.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죠. 왜 씨앗을 8월 15일 날 먹을까? 동안거 지나 영등달 지나 꽃피는 춘삼월에 파종을 하기 위한 그 기쁨, 씨의 기쁨을 알 때만이 그 씨가 뿌리를 내린다는 것이죠. 송편의 개념은 이 개념에 있는 것이에요. 근데 참 달라요. 만두는 밀가루로 하는 것이고 송편은 쌀로 빚어요. 왜? 오곡백가의 풍성함을 알기 위해. 쌀도 결국은 뭐예요? 씨라는 얘기죠. 그 씨를 먹고 꽃피는 춘삼월이 오면 토양에 뿌리를 내리기 위한 행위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뿌리를 내렸다면 대자연에 내리는 물과 햇빛과 바람, 이를 통해 하나의 농사가 결정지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누구에게도 따사로울 것 같은 봄날. 그렇죠? 근데 누구에게도 따사로울 것 같은 이 봄날의 사고가 많이 나요. 하나의 행위에 대한 결정을 이미 표적을 받고 들어가는 이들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영의 등불은 하늘로 타오르고 있는데 타오르는 영의 등불은 속이지 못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사랑하지 못한 자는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해 사랑의 행위를 돌이켜보기 위한 표적이 주어져요. 그래서 누구에게도 따사로울 것 같은 봄날, 하지만 누구에게는 따사롭지 못한 일이 벌어진다면 반드시 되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도 너그러울 것 같은 가을날, 수확이죠. 수확의 기쁨을 만끽하는 것이죠. 누구에게도 가을날 너그러울 것 같습니까? 수확이 있습니까? 힘들어지는 것이죠. 결과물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 동안거 영등달, 제석달이 주는 의미예요. 예전에는 영등 할미를, 그 날씨를 달래기 위해 제석 제사를 지내기도 했었어요. 그건 육생살이 육생시대인 것인데, 네가 한 해를 엉터리로 막 살고 네 욕심대로 막 살라고 해놓고 영등달, 그러니까 제석달을 맞이하여 제사를 지내갖고 그 기운을 달래보겠다는 얄팍한 술수는 이제는 통하지 않는 시대가 왔어요. 그건 얄팍한 거야. 그 얄팍한 행위를 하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따사로울 것 같은 봄날, 참 따사로워야 하는데 누구에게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고, 누구에게도 너그러울 것 같은 가을날, 그렇지 못한 이유가 제석달, 영등달에만 영등 할미를 달래기 위한 고로한 짓거리를 해는 이들에게 내리는 표적이 분명히 주어지는 시대가 왔다. 그 시대가 그 업그레이드 시대라는 것입니다. 꽃피는 춘삼월을 위해 영등달이 자리하는 것은 해가 비칠 때만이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인지가 시작되는 것이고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농사의 개념이 자리하는 것이다. 우리는 이 깊은 뜻을 잘 알아야 하며 이 이제 동안과 지나면 자리하는 영동달의 개념을 가슴 깊이 새기며 공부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번 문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